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초보 당구 레슨의 300마스터 심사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키스샷이라고 하죠. 자, 여러분들이 당구를 치다 보면 공이 붙어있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는데요. 자, 공이 붙어있기 때문에 초이스의 선택이 폭이 상당히 적고요. 자, 물론 초이스하는 방법도 어렵고 성공률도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붙어있는 공을 일적구로 선택을 해서요. 자, 일부러 키스를 내서 조금이라도 성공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자, 키스샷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알고 계신 방법도 계실 거고요. 자, 몰랐던 방법도 있으실 텐데 오늘은 다양한 방법의 키스샷을 활용을 해서 난구성의 공을 해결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가지 공 배열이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지금 빨간 공이 쿠션에 완전히 붙어 있고요. 자, 노란 공은 코너 쪽에 있는데 약간 좀 애매한 위치에 있어요. 자, 하얀 공이 지금 이쪽에, 자, 기울기가 조금 아래쪽에 있다면 걸어치기를, 자, 걸어치기, one bank 걸어치기를 이용해서 치면 성공률 조금 더 올릴 수가 있는데, 자, 지금은 기울기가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 키스샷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얇은 두께를 쓰면서 분리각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주는 방법이죠. 자, 두꺼운 두께를 쓰게 되면 공이 조금 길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얇은 두께 8분의 4 두께를 맞추면서 9시 방향 two tip으로, 자, 부드럽게 굴려주게 되면 분리각이 생기면서 공이 짧아지면서 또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빨간 공이 조금 두껍게 맞으면서, 자, 공이 좀 길게 가면서 지금 2쿠션으로 공이 맞고 있죠. 자, 공을 짧게 보내야 되기 때문에, 자, 두께를 조금 얇은 두께를 씁니다. 자, 키스샷은 보통 두꺼운 두께를 쓰는데, 자, 분리각을 조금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2분의 1 두께를 맞추는 거예요. 8분의 4 두께죠. 자, 당점은 9시 방향 2팁 정도 주면서, 자, 부드럽게, 자, 공을 강하게 칠 필요가 없습니다. 키스샷은. 자, 이번 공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부드럽게 굴려준다는 느낌으로 치게 되면은 공이 자연스럽게 짧게 되면서 성공을 하는 모습이죠.
네, 오늘의 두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빨간 공은 쿠션에 레일에 완전히 붙어 있고요. 자, 노란색 공은 지금 센터 정도 위치에 약간의 좀 틈이 있죠. 자, 예전에 제가 3분 당구에서 똑같은 공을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 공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위쪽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거를 클릭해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리버스를 활용해서 칠 수도 있지만 키스샷을 활용하게 되면 조금 더 간단하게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자, 되돌려치기 방식으로 이제 치는 거죠. 자, 키스를 내서 1쿠션, 2쿠션, 이제 3쿠션으로 공이 반대적으로 이제 되돌아갈 수 있도록. 자, 그래서 회전은 반대 회전을 줘야 되겠죠. 자, 정회전 3시 방향이 아니고 이제 9시 방향 밑으로 8시 정도 당점을 주면서 부드럽게 살살 굴려주게 되면은, 자, 두께가 중요합니다. 8분의 7 두께 정도 맞춰주면서 부드럽게 굴려주게 되면은, 자, 1쿠션, 2쿠션, 3쿠션 맞으면서 또 성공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지금 8시 당점을 주면서, 자, 접시기 때문에 회전이 충분히 살아야 되는데, 자, 지금은 두께만 신경 쓰면서, 자, 회전이 지금 먹지가 않았죠. 자, 그래서 충분히 회전이 살릴 수 있도록 팔로우 샷으로 공을 부드럽게 밀어주게 되면은, 자, 회전이 살면서 접시가 되면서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회전을 조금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자, 부드럽게 공을 굴려주게 되면은, 자, 강하게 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부드럽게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자, 회전을 살려주게 되면은 성공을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오늘의 세 번째 공입니다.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지금 빨간 공이 쿠션에 완전히 붙어 있죠. 지금 노란 공은 반대편 쿠션에 빅 볼 형태로 있기 때문에 빨간 공을 일적구로 선택을 해서, 자, 키스샷을 활용을 해서, 자, 반대 회전 8시 당점을 주면서 두께를 조금 두꺼운 두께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뭐 8분의 6 두께나 8분의 5 두께 정도 맞추면서, 자, 강하지 않게 부드럽게 팔로우 샷으로 회전을 이제 살려주면서 치게 되면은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조금 더 성공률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키스샷은 두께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분리각을 잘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겠죠. 두께로. 자, 또 반대 회전이 주기 때문에 회전도 충분히 살릴 수 있도록 팔로우 샷으로 큐를 쭉 밀어줘야 되겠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8분의 6 두께 정도 맞추면서 8시 당점. 자, 3팁을 충분하게 주셔야지만 코너까지 공이 갈 수가 있어요. 자, 간혹 초보자들이 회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공이 짧아지면서 또 실패를 많이 하시거든요. 자, 회전을 충분히 살릴 수 있도록, 자, 8시 방향 3팁을 주면서 부드럽게 팔로우 샷으로 밀어주게 되면은 코너까지도 안전하게 또 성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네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빨간 공, 노란 공 이렇게 있는데 지금 빨간 공은 코너에 완전히 박혀 있고요. 자, 노란 공도 지금 근처에 있는데 지금 뭐 3bank를 치더라도 성공률이 마땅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좀 좋을 것 같지가 못하죠. 뭐 two bank shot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빨간 공을 이용해서 키스샷을 활용을 해서, 자, 이번에는 반대 회전 10시 당점을 주면서, 자, 두께를 조금 두껍게 이번에도 8분의 6 두께 정도 맞추면서, 자, 강력하게 역회전으로 밀어치기 two bounding, 1쿠션, 2쿠션, 3쿠션, 4쿠션 맞고 이제 들어가는 방법이죠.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방법인데, 자, 역회전 two bounding을 키스샷을 활용을 해서 또 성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빨간 공을 two bounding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조금 두꺼운 두께를 이용해야 돼요. 자, 지금은 조금 얇은 두께가 맞으면서 여기가 two bounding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지금 넘치면서 회전이, 자, 빠져나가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조금 두꺼운 두께 8분의 6 두께 정도를 맞추면서, 자, 회전은 반대 방향 10시 당점을 주면서 강하게, 자, 밀어줘야 되겠죠. 공이 앞으로 되돌릴 수 있도록 강력하게 밀어주게 되면은, 자, 1쿠션, 2쿠션, 3쿠션, 4쿠션 맞고 이제 들어가면서 성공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두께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2, 3, 4쿠션 맞고 이제 들어가면서 성공을 하는 모습이죠. 자, 초보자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입니다. 자, 당점을 정확하게 주면서 두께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네, 오늘의 다섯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지금 빨간 공이 지금 쿠션에 완전히 붙어 있죠. 자, 하얀 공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금 더 기울기가 있게 되면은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쉽게 충분히 칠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자, 각도가 안 나오죠. 자, 한개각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키스샷을 활용을 해서, 자, 빨간 공을 키스를 해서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이제 안쪽으로 또 성공률을 조금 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비껴치기가 충분히 가능한 기울기에서는 비껴치기를 치면 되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비껴치기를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키스샷을 활용을 하는 거죠. 자, 이번에도 조금 많이 분리각이 돼야 되기 때문에 두께는 이번에 조금 얇은 두께를 씁니다. 자, 8분의 3 두께 정도를 맞춰주면서, 자, 당점은 4시 당점을 주면서, 자, 부드럽게, 자, 공을 치게 되면은, 자, 키스가 나면서 1쿠션, 2쿠션, 이제 3쿠션으로 성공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좀 분리각을 조금 많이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얇은 두께를 쓰는 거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조금 얇은 두께를 쓰면서 8분의 3 두께를 맞추면서, 자, 회전은 4시 당점이었나요? 자, 부드럽게 공을 굴려주게 되면은 또 안전하게 키스샷이 되면서 성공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 공은 조금 두께를 얇게 쓰는 게 조금 중요했죠. 네, 오늘의 여섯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빨간 공이 단쿠션에 완전히 붙어있죠. 자, 노란 공은 조금 맞기 좋은 위치 이렇게 20포인트 언저리에 있기 때문에 빨간 공을 일적구로 선택을 해서, 자, 이번에 분리각을 조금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두께를 8분의 6 두께 정도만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직각으로 있기 때문에, 자, 좀 전 쳤던 얇은 두께보다는 지금 직각으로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두꺼운 두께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8분의 6 두께 정도 맞춰주면서 당점은 8시 당점으로, 자, 회전을 충분히 살려주게 되면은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자, 키스샷이 되면서 또 성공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8분의 6 두께를 맞추면서 분리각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1쿠션, 자, 2쿠션, 이제 3쿠션 맞으면서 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 키스샷은 두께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분리각을 잘 만들어주는 두께를 꼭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잘. 자, 당점도 8시 당점을 주면서 회전도 정확하게 줘야 되겠죠. 네, 이번엔 일곱 번째 공입니다. 자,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비슷한 위치에 있는데 지금 노란 공이 한 포인트 정도 아래로 내려갔죠. 자, 같은 방법으로 칠 수가 있는데, 자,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이제 칠 수가 있는데 조금 얇은 두께를 맞추면 됩니다. 자, 하지만 그 방법도 있는데 이번에는 쿠션을 이용해서 또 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을 직접 맞추는 게 아니고요. 자, 이번에는 쿠션을 먼저 맞춰서 1쿠션, 자, 키스가 나면서 2쿠션, 3쿠션 맞고 이제 이쪽으로 오면서 성공을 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노란 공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 이번에는 각도를 좀 만들기가 어렵다고 판단이 됐을 때는, 자, 이렇게 이쪽으로 쿠션을 먼저 맞추면서, 자, 뭐 빈 쿠션이죠. 먼저 빈 쿠션을 먼저 맞추면서 키스가 날 수 있게끔, 자, 역시 당점은 8시 당점을 주면서, 자, 공이 8분의 6 두께 정도 두께가 맞을 수 있도록 원쿠션 지점을 찾아야 되겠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이번 공 같은 경우에는 전번에 치는 방법보다는 조금 어렵죠. 자, 쿠션을 먼저 맞추기 때문에, 자, 노란 공이 쿠션에 붙어 있거나, 자, 간격이 좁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에는 쿠션을 먼저 더 맞춰 치는 키스샷을 이용해서 또 똑같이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성공률은 조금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자, 빈 쿠션으로 키스를 내야 되기 때문에 정확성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죠.
자, 여러가지 방법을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방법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여덟 번째 공입니다. 자, 수건은 하얀색 공이고요. 자, 첫 번째 쳤던 공, 자, 두 번째 쳤던 공, 자, 이번에는 노란 공이 이렇게 코너까지 갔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맞을 쿠션이 간격이 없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 빈 쿠션으로 또 칠 수 없겠죠, 또. 그래서 이번에는 대회전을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키스를 이용해서 대회전을 만드는 거죠. 자, 공을 직접 맞춰서 1쿠션, 2쿠션, 3쿠션, 4쿠션, 5쿠션으로 이제 공이 맞는 거죠. 자, 대신에 두께를 두껍게 맞춰야 되겠죠. 8분의 7 두께 정도 맞춰주면서, 자, 이번에는 8시 방향 one tip 정도만, 자, 대회전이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주지 않아줘도 될 것 같아요. 자, one tip이나 뭐 one tip 반 정도, 8시 방향 one tip이나 one tip 반 정도를 주면서 조금 강한 스트로크로 쳐야 되겠죠. 대회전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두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두께가 8분의 7 두께를 맞춰주면서 조금 강한 스트로크로 치게 되면은 대회전이 되면서 또 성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빨간 공을 8분의 7 두께를 맞춰주면서, 자, 당점은 8시 one tip 정도 주면서 강하면서 빠르게 또 치게 되면은 대회전이 또 되면서 코너까지도 충분히 칠 수가 있는 거죠. 자, 노란 공이 아래까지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자, 아래 쿠션을 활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회전을 이번에는 강제적으로 치는 거죠. 자, 그래서 두꺼운 두께 8분의 7 두께를 맞춰주면서, 자, 회전을 one tip 정도만 주면서 치게 되면 대회전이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배운 방법이 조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키스샷하고 조금 틀릴 수가 있어요. 자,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활용을 하시게 되면은 또 성공률을 조금 더 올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오늘은 1적구가 자, 쿠션에 붙어있는 성공하기 까다로운 공을 키스샷을 활용을 해서 자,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물론 초보자들은 키스샷을 자주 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성공률이 많이 떨어지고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초보자들도 자, 키스샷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누구보다도 쉽고 간단하게 난구성의 공을 해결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다양한 방법의 키스샷을 알고 계시면 보다 좋은 성공률의 초이스가 가능하시겠죠. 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